원래 어제가 국회 상임위원장 선출이 마무리돼야 되는 날짜인데 갑자기 각 상임위원회 정수를 좀 수정하자고 제안을 하면서 날짜를 다시 끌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수요일까지 그럼 제출을 해라. 그랬더니 대답을 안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국회의장이 또 이제 어떻게 하셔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해서 날짜를 끄는 이유를 잘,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 예, 실제로, 어, 그렇게 날짜를 끌어서 누구한테 이익이 될지 무엇을 좀 목표로 하는 건지 알 수 없이 그냥 지연작전을 계속 하는데, 음, 제가 그래서 어제 원내대표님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최소한도 이번 주를 넘겨서는 절대 안 된다. 예, 이번 주를 넘기는 것은 원내대표의 책임이다. 그렇게 당원들이 그렇게 요구하고 국민들이 그렇게 엄청난 성원을 보내줬는데 그 합당하지 않은 이유로 끌려다니는 거, 이거는 아주 잘못된 관행이고 더 이상 그 우리 지지자들이나 국민들이 수용을 안 합니다.
더 새롭게, 더 가깝게, 더 책임있게 더불어민주당 화이팅!